짠! 잘 안 보이네. 짠! 오랜만에 앨범깡. 이게 뭐지? 광야? 광야 버전부터 뜯어볼게요. 두 개 뜯어야 되지? 우와. 헉, 떨려. 아까 핫트에서 산 거는 지젤. 아까 이거 나왔어요. 예뻐. 진짜 예쁘다 이거. 그리고 근데 제가 리얼월드를 사려고 했는데 혼자여서 다른 곳에 가서 샀습니다. 이거 나 한번 처음 한 번도 안 까서 모르겠는데 어떻게 까야 되지? 여기 어디 있는 걸까? 어? 여기 이거는 랜덤인가? 모르겠네. 랜덤인가 봐. 카리나. 짠! 지민이 나왔고요. 헐, 대박. 징조가 좋은걸? 그리고 아, 떨리는데 이거. 이거 먼저 까볼게요. 이거 안 봤어 아직. 뭐 절대 안 봤지. 이건 봤어. 이거 지젤? 지젤. 지젤. 얘 나왔고. 하나, 둘, 셋. 헉! 지젤 풀 세트인데? 대박. 나 저 이거 갖고 싶었는데. 너무 예쁘다 이거. 짠! 그리고 이제 이렇게 놔둘까? 이렇게 놔두면 보이죠? 이렇게 놔두고 이제 이게 뭐죠? 리얼월드를 뜯겠습니다. 디지팩은 아직 안 샀어요. 왜냐면 제가 생각보다 엄청 작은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안 사고 이 두 개만 사서 왔습니다. 자, 이거 여기 놔둬야겠다. 그리고 헐, 이거 진짜 예쁘다 근데. 이 표지가 너무 예쁘다. 진짜 어떡하면 좋니? 헐! 봤어 벌써. 어떡해? 미친 유지민. 얼빡 지민 나왔어. 어떡해? 유지민 나왔어. 지민이 닝닝이다 이거. 진짜 예쁘다 이거. 근데 여기 손 보이시나요? 헐, 어쩔 수 없지 뭐. 그래도 이렇게 두 개 나왔고. 아, 진짜 예쁘다 유지민. 어떡하면 좋냐? 와, 민정이. 이거 보이지? 너무 예쁘다 이거. 이게 끝이겠죠? 제가 그거 몰라서 아직 다 안 봐서. 일단은 짜자잔 지젤. 아, 이거 포스터가 왜 이렇게 예뻐? 미친. 또 더 사고 싶은데? 근데 지금 돈이 없어.
와, 진짜 예쁘다. 그러면 오늘의 수확은 이렇게. 잠시만요. 4개랑. 와, 근데 진짜 골고루 나왔다. 근데 이 정도면. 이제 윈터 민정이 빼고는 다 나왔어. 그리고 이렇게 지젤, 완전 지젤 잡이 아닌가 이 정도면. 이렇게 나왔고 슬리브를 씌워줍니다. 저는 이걸 씁니다. 항상. 보도엠도 써봤는데 보도엠은 또 약간 공간 남는 듯한 느낌이라서 팝콘 게임즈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지금은 파는지 잘 모르겠어. 맨날 품절이하고. 예쁘다. 헐, 근데 이거 진짜 예쁘다. 저 앞머리 있는 지젤을 정말 좋아해서. 앞머리 최고. 진짜 너무 예쁘다. 또 이 닝닝 금발도 진짜 좋아하는데. 딱 이렇게. 근데 여기 하자 있어서 너무 슬퍼. 여기 선이 있어. 대박. 좋니. 와. 아, 진짜 얼빡. 진짜 얼빡이야. 생각보다 훨씬 얼빡이야. <laughs> 진짜 웃기다. 당신은 보라머리 부작을 보았습니다. 받았습니다. 사랑해. 짠. 그러면 오늘 언박싱 끝. 바이바이. 로켓펀처 이건가? 하나 사. 짠! 또 사왔습니다. 그러면 잠시만요. 다 이거 비쳐갖고 빼고 올게요. 먼저 자, 속전속결 가보자고요. 이거 먼저 뭔가 닝닝 닝닝 예쁘다. 대박 닝닝. 이거 누구야? 카리나? <gasps> 유지민 나왔어. 유지민. 이거 닝닝인가? 맞네. <gasps> 진짜 예쁘다. 두 개 나왔고 그러면 로켓펀처 카리나 거 뜯어볼게요. 아, 피곤해. 이거는 어떻게 나오는 건지 모르는데. 나 이거 처음 가봐. 어떡해? 잠시만. 아, 이건가? 이게 뭘까? 아, 어? 아, 봤어. 미친. 이렇게 바로 보인다고? 닝닝, 오늘 닝닝 답이네. 짠! 닝닝 나왔고요. 끝인가? 이건 뭘까? 포스터? 이거는, 이거 지젤. 짠! 그러면 끝! 바이바이.